연결되어 있고, 그런데 이 두 가지의 내용 중에 하나는 이 사사시대에 아직 가나안 땅을 완전하게 정복하지 않았던 이 단지파가 시돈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자기들이 거주할 땅을 얻고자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미가라는 사람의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서 미가의 가정에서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는 레위 청년 한 사람을 불러서 그에게 제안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가 받은 땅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같이 우리가 우리 이 한 가정의 제사장에서 이제는 이 한 지파의 제사장으로 함께 좀 같이 하자라면서 그를 데리고 이제 이 시돈 땅으로, 그들이 보았던 그 땅으로 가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면은 이제 이 단지파가 그들이 봐두었던 땅에 들어가서 이 라이스 지방에 이르르, 이르르게 됩니다. 그곳에서 처음에는 다섯 명이 그 땅을 정탐하고 그것이 어떤 곳인가를 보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런 어떤 군사적인 방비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것을 보았을 때 육백 명, 군사로서 길러진 육백 명이 올라가서 그것을 다 칼날로 치고 불살라서 자기들이 마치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그 땅을 차지하는 그런 장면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은 오늘의 이 말씀은 이 단지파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과 같이 보여주지만, 사실은 이 단지파가 했었던 이 라이스 지방을 차지한 것은 사사기의 전체의 말씀의 주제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사사기 일 장 일 절, 일 장 일 절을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들의 지도자, 영적인 지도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했던 이 영적인 지도자가 죽은 이후에 벌어지게 될 암울하고 비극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사기 말씀은 마지막 이십일 장 끝부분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사기 십팔 장 일 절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단지파 사람들이 보여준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들어온 이 시돈 지방, 그 가운데에서 시돈 지방의 권한 아래 있는 라이스 지방이라는 곳은 하나님이 단지파에게 허락하신 그런 영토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치르면서 거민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는 전쟁, 영적 전쟁의 장면이 아니라 그냥 이 라이스 지방에서 평안하게 거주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다 몰아내고 그곳의 땅을 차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단지파가 이 라이스 지방에 들어가기 전에, 전쟁을 하기 전에 미가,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데리고 나왔던 그 레위 청년 제사장도 사실은 어, 그것도 이 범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냥 그에게 제안을 해서 우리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달라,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같이 나오면서 이 미가가 가지고 있었던 드라빔과 우상과 신상과 그들이 하나님처럼 섬겼던 우상들을 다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 그것을 가지고 나오는 것을 나중에 떠난 후에 알게 되었던 이 미가가 뒤쫓아오죠. 뒤쫓아오서 뭐라고 하는 거죠. 왜 남의 것을 훔쳐가느냐, 다시 달라라고 했을 때 이 단지파가 미가를 위협합니다. 우리가 힘이 더 세. 가만히 그냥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하면서 그를 이 칼로 위협하고 쫓아보내고 그들은 그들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이 단지파가 있었던 행동은 사사기 전체의 주제를 한, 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리고 마지막 이 십팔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 라이스 지방을 차지한 이후에 그곳에서 신상을 세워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는 오직 실로에서만 섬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자기들 생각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우리는 여기가 좋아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들이 세워놓고 섬겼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은 라이스 주민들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아멘. 자, 그 땅을 표현하기를 평온하고 안전하고 부족한 것이 없이 부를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또 그들에게는 이 요단강에서 흘러나오는 이 용수가 있어서 물에 대한 부족함이 없이 살던, 아무것도 정말 부족함이 없이 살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않는, 그냥 자기들만의 그 세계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평화롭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단지파는 칼날로 찌르고 불사르고 그들을 다 진멸해 버립니다. 어떤, 어떻게 보면은 이 라이스 지방에 원래 살던 이 원주민들은 단지파에게 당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큰 문제가 없어 보이고 그들은 오히려 피해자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선량하고 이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그냥 자기들끼리 한가하게 부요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의 유일한 소원은 그것이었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원대로, 자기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것. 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중간 부분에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원어로 보면은 그 땅에는 권세 잡은 자가 없어서 책망받을 일이 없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위로와 평화의 말씀, 그리고 동시에 책망의 말씀으로 조화롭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책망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향하여서 간섭하시는 것이 싫고, 그래서 어떠한 성경이 말하는 십자가, 뭐 자기 성찰, 자기 부인, 헌신, 봉사 이런 우리의 희생과 노력에 따르는 이러한 것들이 어, 싫고 그냥 자기 소견에 좋아하고 자기 옳은 대로 권세 잡은 자가 없이 책망받을 일이 없이 살아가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라이스 지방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이스 지방에 살던 사람들이나 단지파가 했던 행동들은 겉으로 보면은 한쪽은 잔인하고 한쪽은 어, 죄가 없이 선량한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죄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지파가 했었던 행동과 라이스 지방의 사람들이 했었던 행동은 둘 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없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꿈꾸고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는 것이 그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영월이라는 곳에 이제 집을 하나 얻었습니다. 별장이죠. 별장 앞에 테라스에 나와보면 앞에는 소나무 숲이 군락을 이루고 있고 주변에는 아무런 소음이 없는 정말 청정지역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사님 집에서 한참을 더 이렇게 숲길로 차가 한 대 정도 다닐 수 있는 길을 가서 나가면은 일 킬로미터 정도를 가면은 그 영월의 동강이 쫙 흐르고 그 앞에 어 정말 그림처럼 멋진 그런 한 팔만 평 정도 되는 섬처럼 생긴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한 분이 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여의도에서 금융업에 종사하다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 땅을 산 거예요. 근데 그 땅에 들어가려면은 배 타고 들어가야 돼요. 도로도 없고 그냥 도로, 뭐 도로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시끄러운 부분이 없어서 그냥 배를 타고 한번 이렇게 들어가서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언덕바지로 올라가가지고 그 중간에서 앞을 딱 보니까 아, 천국이 여기구나 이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너무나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소음지대라고. 차도 없고 청정한 공기와 맑은 물과 아무리 내가 무엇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살아도 누구도 간섭하지 않는 자기만의 행복과 자기만의 왕국을 세워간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목적은 다 그것이죠. 자기의 행복. 그런데 여러분, 행복이라는 것이 사실은 자기 마음대로 누구의 간섭과 권세자의 책망받지 않고 그냥 자기가 돈을 풍족하게 벌고 또 건강한 몸을 가지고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라이스 지방에 살았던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죄의 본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아니 혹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죄가 무엇일까, 그것을 자꾸 이야기할 때 행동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욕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혹은 뭐 싸움을 하거나 탈세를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여러분, 그것은 죄의 결과로 나온 악이라는 이 열매들일 뿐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행하는 우리의 근본적인 이 마음속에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것은 죄, 그것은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와 같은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나님 간섭 없이 이거 먹으면 안 돼라고 하는 금지하는 것 없이 그냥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사는 것. 여러분, 그것을 좋게 표현하면 행복이지만 성경적으로 표현하면은 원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간섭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행복, 그리고 영적인 원리로는 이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의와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와 의를 위해 살아갈 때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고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영혼이 정말 예수를 믿고 나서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영혼에 정직하게 물어보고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아멘. 여러분, 이 라이스 지방에 살던 사람들의 제일 큰 문제는 무엇이죠? 아무 문제가 없는데 위기가 닥쳤을 때 구원할 자가 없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행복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이 라이스 지방은 이 시돈이라는 이런 이 지역에 속한 관할에 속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가나안 최북단에 위치한 이 라이스 지방은 앞에는 레바논 산맥, 그래서 헬몬산으로 있어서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이 라이스가 관할하는 지역이었지만 라이스에서 권세자들이 내려올 일이 없었다 그래요. 찾아오기도 힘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뒤쪽에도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렇게 천연 요새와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돈에서도 굳이 그 산맥을 넘으면서 올 이유가 없는 게, 시돈 지역은 그 당시에 이 코끼리 상아, 이 상아 무역을 통해서 많은 부와 이 풍족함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찾아와가지고 세금을 달라, 너희들 필요한 거 가져와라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라이스 지방에 살던 사람들은 이 천연의 요새라고 생각하는 그곳에 모여가지고 아무의 간섭도 받지 않고 권세자의 책망도 받지 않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이곳에 우연히 그곳을 본 단지파가 찾아와서 전쟁을 했을 때 어느 한 사람 나가서 저항할 수 없는 그 위기에 빠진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 구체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예수 믿지 않고 행복한 삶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지막에 맞이하게 될 그 인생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어려움이 왔을 때 어, 큰 병에 걸렸어요. 그럼 뭐가 필요하죠? 보험이 필요하죠. 그럼 보험이 없으면 어떡하겠습니까? 저축된 돈이 많으면 되겠죠. 돈이 많으면 이 보험을 들 필요가 없는 것이죠. 가난하고 없으니까 보험을 드는 거죠. 저축해 놨으니까 위기가 왔을 때 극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위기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영적인 저축을 미리 해놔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저축은 무엇이죠? 기도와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으면서도 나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것 같으면서도 영적인 저축을 하지 않고 그냥 살다가 보면은 위기가 왔을 때 여러분, 그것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기도의 저축, 말씀의 저축. 왜냐하면 여러분, 위기가 오고 아픔이 오고 고통이 왔을 때는 우리의 이 감정이 올라와 있고 불안함에 쌓여 있기 때문에 기도도 안 돼요. 그땐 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 영적인 저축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한 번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의 행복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과 의와 진리를 추구하고 있는지. 자기의 행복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도 말씀도 열심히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헌금도 잘해서 복받겠다. 그것은 여러분 기복주의죠. 그 기복주의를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행동하는 율법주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결국에는 사람이 중심이 되는 인본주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은 마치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는 깨진 유리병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다 알죠. 그냥 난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 근데 여러분, 깊은 바닷속에 있는 깨진 유리병처럼 우리가 중요한 순간이 오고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 우리도 잘 몰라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겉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하지만 여러분, 정말 궁핍해졌을 때, 아무도 나를 위해주지 않을 때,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를 보면은 내 삶의 목적이 나의 영광인지 하나님의 영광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 믿으면은 처음부터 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거야. 그런 사람은 어디 있습니까? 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성이 있고 여전히 세상을 소망하고 바라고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고 또 물질을, 물질에 집중하고 세상 목적을 위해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여러분 포장하면서 난 아니야, 난 아니야 그러지 말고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에 나를 비춰보고 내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것을 보면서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것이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이고 그게 성화의 삶인 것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예수 믿고 하나님을 만나고 신학의 길을 들어섰지만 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거야. 내 영광 안 보고 이 찬송가의 이 가사처럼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근데 여러분, 나도 모르게 그러고 있는 거예요. 부름받아 나서니 골라 골라 가오리다. 힘드니까. 그러면서 내 자신을 보는 거예요. 아, 나 이런 사람이었구나. 나 이거밖에 안 되는 쓰레기였구나. 생각하면서 다시 돌이키고, 그렇죠 하나님, 다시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가야죠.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말씀에 비춰보고 찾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의와 진리가 되어야 합니다.
의를 위해 산다는 것, 진리를 위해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의를 위해 사는 것, 자기를 돌아보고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 쉽게 쉽게 돼요? 아니면은 잘 안 돼서 좌절스럽고 고통스러우세요? 잘 안 되니까 힘들죠. 그렇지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사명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이 쉬울까요? 전도하는 거 너무 쉬우시죠? 아니죠. 한번 전도해 놓으면은 그 사람 또 속색이고 안 나오고 기도하고 또 그러면 또 나오는 것 같다가 또 안 나오고 핑계대고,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자꾸 마음이 상하잖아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이 의와 진리를 위해 살아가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그리고 시편에 나오는 그 말씀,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자기 목적 위에 살고 자기 영광 위에 살고 자기 정욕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위로를 주지 않습니다. 성경이 주는 위로는 의와 진리를 위해 살아가는 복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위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나와서 자기 영광 위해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회개해라. 나와라. 그리고 책임을 져라. 이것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삶의 목적이 행복인지 나의 영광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영광과 정말 의와 진리를 위해서 내가 하루하루의 삶을 드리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